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예레미야 48장 26절에서 35절 말씀을 본문으로 세속적 성공이 성공이 아닌 이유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열국을 향한 심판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을 향한 심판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 묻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들을 깊이 묵상해 보면 우리가 사는 세상의 본질과 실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압을 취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헛된 우상에 취하고 눈에 보이는 부유함에 취했습니다. 급기야는 토한 것 위에 뒹굴면서 조롱거리가 됩니다. 26절 말씀. 하나님을 거절하는 세상은 이 말씀대로 취해 있습니다. 헛된 성공에 취해 있고요. 거짓 부유함에 취해 있습니다. 취해 있는 상태에서는 잠깐 서로 부러워하기도 하지만 막상 깨어보면 토한 것 위에 뒹구는 것처럼 우스운 일입니다. 모압이 그랬던 것처럼 세상은 하나님의 백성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마치 죄인이나 된 것처럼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결국 그들의 성읍을 떠나서 바위 위에 살게 될 것입니다. 28절에 있는 말씀처럼, 즉 거할 곳을 잃어버립니다. 발 딛고 설 곳이 없게 되는 것이죠. 깊은 골짜기 절벽에 사는 비둘기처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된 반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게 거할 것입니다. 모압의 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교만의 실체가 얼마나 허탄하고 거짓된 것인지를 29절에서 30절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만이 왜 패망의 선봉일까요? 교만의 근거가 헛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아무리 외모가 멋져도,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 많은 것을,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하나도 남김없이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외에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의 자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그 어떤 것도 자랑거리로 삼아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은 모압의 풍요를 상징합니다. 탈취하는 자가 밀어닥칠 때 하나님은 모압을 위해서 슬피 울면서 부르짖으신다고 그렇게 31절과 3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헛된 교만과 거짓된 부유함이 이 땅에 떨어지는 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만하고 악한 세상을 심판하시면서도 그것을 즐거워하지 않으시고 슬퍼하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모압의 옥토에는 기쁨과 환희가 없습니다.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가 없고요. 수확의 때에 기뻐하면서 그것을 밟아 술을 만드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의 외침은 더 이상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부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절하면서 형통하고 교만한 세상의 길과 하나님 백성의 길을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끝이 어떻게 될지 분명하기 때문인 것이죠. 모압 각처에서 고통 속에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고 샘물도 말라 이제는 황폐해집니다. 그 이유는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징벌하신 것이죠. 우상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교만의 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아무리 괜찮아 보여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적하는 것은 그 자체로 이미 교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괜찮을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그렇게 보일 뿐이죠. 각자 다른 종교를 가질 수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모압에 임한 재앙처럼 진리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날이 속히 올 것입니다. 지금 형통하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